운명이 널 이곳으로 이끌었구나. 동료들이 오는구나, 필멸자여.
그녀를 두 명 모두 저지하려고 했소. 허나 실패했소.
간수는 사라졌습니다. 게다가 안두인도 함께 데려갔죠.
내가 먼 옛날부터 염려하던 날이 와버리고 말았구나.
트롬카!
오랜 시간 끝에 마지막 열쇠가 다시 내 손으로 들어왔구나. 이제 굴복해라.
길이 열렸다, 조발. 필요한 건 모두 확보한 것 아닌가?
너무나도 오래 창조자들의 결함뿐인 세계에 시달려왔다. 이제 내가 만들어낼 새로운 세상에선 모두가 복종하리라. 복종하리라.
복종하리라.
내 뜻을.
난 복종하지 않아. 절대.
불쌍한가? 아직도 필멸의 사슬에 얽매여 있다니. 네 덕분에 빼앗겼던 것을 되찾을 수 있었지. 내 친히 그에 대한 보상을 해주마. 네 처분은 저들에게 맡기도록 하지. 따라와라. 가장 먼저 목도하게 해주마, 세상의 끝을.
간수가 그곳에 당도해선 안 돼.
록타르, 아제로스를 위하여. 제이나, 안두인이 뭘 남긴 것이오?
나침반이에요. 아버지에게 선물로 받은 것이죠. 바리안이 항상 지니고 있었어요. 부서진 해변에서 군단과 싸우기 전까지는 안두인이 이걸 실수로 흘렸을 리 없어요. 분명 우리가 찾아내길 바랐을 겁니다.
간수의 힘에 완전히 지배당하진 않았다는 의미인가?
그 이상일 거예요. 나침반에서 마법이 느껴져요. 안두인이 빛을 이용해 전원을 남긴 걸지도 몰라요. 볼발, 나침반을 살펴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겠어요?
물론이다, 제이나. 나침반에 기억이 깃들어 있고.
저도 느껴집니다. 안두인이 기지를 발휘했군요. 우리에게 뭘 보여주고 싶었기에.
머지않아 전투가 일어날 거다. 난 토르가스트 정상에서 침입자들을 상대하겠다. 오리보스에 도착하면 넌 조바알의 호위를 맡아 의식을 마칠 때까지 지켜라.
나를 강제로 자신의 호위를 맡게 만들겠지. 조바알이 나를 지배할 때마다 나 자신을 잃어가는 느낌이더군. 아서스에게 되살려졌을 때 이런 느낌이었나, 실바나스. 공허함, 그리고 허무함. 나를 정의하는 모든 것이 어둠에 삼켜지는 느낌 말이다.
그렇다, 새끼 사자여. 하지만 종국에 이르면 우리의 이 모든 희생이 가치 있었다는 걸 알게 될 거다. 삶과 죽음의 순환을 부수고 새롭게 만들기만 하면 우리는
그땐 이미 스스로를 잃은 뒤겠지. 나도, 그리고 너도. 모두 나를 옛 모습으로 기억해주면 좋겠군. 네가 만들어 놓은 이 모습이 아니라.
아니, 안두인, 당신을 잃진 않겠어요.
반갑네.
맹세하죠.
명예를 따라 나아가게.
힘 닿는 데까지 돕겠다.
우리의 적은 멈추지 않는다. 조바알이 전투는 이겼을지언정 전쟁은 이길 수 없을 것이다. 우리가 같은 목적 아래 하나가 되었으니 함께라면 승리를 쟁취할 수 있을 것이다. 어둠 땅의 성약의 단이여, 앞으로 나오라.
겨울 여왕께서 몽환숲의 위험함을 보내셨어요.
시초자신 말드락서스의 힘을 바치겠나이다.
대의를 위해 승천의 보루에 헌신을 바칩니다.
레벤드레스에서 겸허한 마음으로 단결과 사명을 바칩니다.
아, 나락 방랑자로군. 네 성역의 단이 하나가 되었도다. 새로운 희망이 떠오르는구나. 곧 전쟁이 일어날 거다.
시초자여, 우리가 심판관의 방에서 본 광경, 그것은 필멸자의 이해를 초월하는 것이었소.
과거 조바알은 우리 중에서 심판관의 역할을 수행했었다. 그러나 태초의 존재의 뜻을 거역하고 우주의 균형을 무너뜨리기 위해 획책을 다했지. 그 죄를 묻기 위해 우리는 우리 형제의 힘을 박탈하고 나락에 구속했다. 그의 육체에 지배의 룬을 새겨넣은 장본인, 그게 바로 나다. 우린 조바알의 령을 사용해 감정에 흔들리지 않고 공명정대한 새 심판관을 창조했다. 그가 단념하지 않고 계속 힘을 되찾으리란 사실을 인지하지 못한 내 불찰이니라. 그 음모를 끝까지 간파했어야 했거늘.
그의 다음 행보는 어떨 것 같소?
조바알은 매장터에 보관되어 있는 비밀을 노릴 거다. 그가 원하는 지식을 손에 넣는 날에는 네가 아는 모든 것이 사라질 것이야. 네 개의 인장은 성역의 단의 새로운 희망을 상징한다. 그것들을 사용해 열쇠를 벼를 것이니라. 다만 심판관의 인장을 대신할 무언가를 찾아야겠군. 여세를 몰아 간수의 병력을 계속 압박하거라. 열쇠가 준비되면 다시 부르겠다. 죽음이 너희 세계의 영혼을 찾아가고 있도다, 필멸자여. 허나 우리가 힘을 합치면 구할 수 있다.
어떤 소식을 가져왔나?
반갑습니다, 친구.
친구? 신출귀몰한 베나리에게 친구란 없잖소.
제가 심각하게 잘못 알려진 모양이군요. 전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좋은 친구이자 이로운 친구가 될 수 있답니다. 누구든 뭔가 필요한 건 있기 마련이고요.
듣기로는 그대가 누구보다 필요한 게 많다던데. 이 대화도 내게 제레스 모티스에 대해 캐묻기 위한 구실에 지나지 않잖소.
태초의 존재의 영역을 직접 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그런 날이 오지 않겠소. 목적의 길이 뜻한다면야.
지성과 호기심 때문에 코르시아에 배속된 것 아니었던가요? 친구, 당신의 목적의 길은 지식을 꽁꽁 숨기는 게 아니라 그걸 활용할 이들과 공유하는 겁니다.
그 말대로 살펴볼 이론은 무한하고 해야 할 발견이 수만 개이긴 하오만. 아니, 생각하지 않겠소. 그만 떠나시오, 중개자. 그대에게서 필요한 건 하나도 없으니.
오늘은 그렇겠지요. 하지만 언젠가는 그럴 날이 올 겁니다. 때가 되어 함께 거래할 수 있길 바라지요.
기억이 잊히지 않는구나, 영웅이여. 빛이시여, 자네는 제이나 프라우드 무어 아닌가?
우석영? 우석영이시군요. 키리안이시네요? 하긴 잘 어울리십니다.
하마터면 못 알아볼 뻔했네. 우리가 마지막으로 대화했을 때가
스트라솔룸이었죠. 학살 이후에.
기억하네. 자네도 여전히 그를 생각하지 않나? 오랜 세월이 흘렀음에도 말이세.
과거는 묻어두려고 했죠. 그런데 안두인이 겪고 있는 고초를 보니 그 고통스러운 기억이 다시 밀려들더군요.
기억은 거울과도 같네. 우리 자신의 일부를 보여주지. 때로는 잊고 싶은 모습일 때도 있네. 그렇지만 우린 어떤 교훈을 갖고 나아가고 뒤에 남겨둘지 선택할 수 있네.
전 그를 사랑했어요.
나도 마찬가지네. 그 사랑을 품고 나아가게 제이나. 힘든 시기에 힘을 빌려줄 걸세.
고맙습니다, 우석영. 잠깐 얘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 들려드리고 싶은 게 정말 많거든요.
고맙습니다. 검은 늘 예리하게 다듬어 두세요.